그러면 리더가 언제 기도해야 할까요? 예수님의 삶을 보면 그는 기도했을 때 분명한 때가 있었습니다. 가장 주님의 삶을 보면서 아, 리더의 기도의 때가 언제인가? 우리 주님은요, 가장 어려울 때 기도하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할 정도로 가장 밑바닥에 있을 때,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 주님 기도하셨습니다. 주께 매달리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장 힘들고 어려운 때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않는 가장 낮은 곳에 있다고 느끼십니까? 지금이야말로 기도할 때입니다. 리더는 가장 어려울 때 전화하지 않습니다. 인맥 찾지 않습니다. 내가 뭘 할 수 있는가 두리번거리지 않습니다. 무릎을 꿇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가장 어려울 때 기도합니다. 그런가 하면 중요한 결정할 때도 우리 주님 기도하셨습니다. 성경을 보면 12제자를 정하는 가장 중요한 결정을 놓고 우리 주님이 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 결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도록, 주님이 주의 뜻을 밝혀주시도록, 주께서 인도하시도록 중요한 결정을 앞에 두신 분들이 계십니까? 그 중요한 결정을 놓고 기도하셨습니까? 사람들의 조언을 구하는 것보다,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보다 먼저 중요한 것, 중요한 결정 앞에 기도하는 리더의 모습을 성경은 설명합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 주님께서는 늘 기도하셨습니다. 성경에 보면 우리 주님께서 가끔 시간만 되면, 틈만 나면, 종종, 영어 성경은 그렇게 번역했습니다. He often, 자주 틈만 나면 밖에 나가서 산에 올라가셔서 밤이 맞도록 새벽 오히려 미명에 주님이 기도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리더의 기도는 삶의 연속입니다. 그냥 그렇게 하는 교훈이 아니라 It's a reality, 리더의 현실이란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리더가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할까요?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자기 자신의 리더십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내가 바른 리더로서 훌륭한 리더십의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 자신의 리더십을 위한 기도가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나와 함께하는 팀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들이 함께 같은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그들을 정말 사랑하고 그들을 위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그들과 좋은 함께함이 있을 수 있도록 그들을 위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향한 기도를 기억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해야 될 그 일을 향해 우리를 따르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팔로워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조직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바로 우리를 향해 따라오는 자들을 향한 기도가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많은 기도의 제목이 있지만 리더의 중요한 기도의 제목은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나의 리더십을 위한 기도, 함께하는 팀을 위한 기도, 그리고 나를 따르는 우리의 조직과 공동체와 팔로워들을 위한 기도. 리더이십니까? 여러분, 그들을 위해서 바로 나의 리더십을 향해서 기도하시나요? 사무실에 가서 제일 첫 번째 그 시간에 어떻게 보내시고 계십니까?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과연 어떻게 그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목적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그 일 가운데 내게 맡겨준 중요한 역할, 영향력을 끼치는 리더십을 향해 무엇을 어떻게 기도하고 계십니까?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도전하고 싶습니다. 리더가 기도하지 않는 것은 직무유기다. 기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절대자이신 하나님과 연결되는 기도입니다. 전능자이신 하나님 앞에 구하는 기도입니다. 우리를 그토록 사랑하시는 주님과의 사랑의 교제입니다. 우리가 이야기합니다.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라고. 예, 맞습니다. 그러나 전 또 한 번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고 싶습니다. 기도는 또한 리더의 호흡입니다. 리더가 호흡하기를 멈추면 살아날 수 없습니다. 연장될 수 없습니다. 영향력을 끼칠 수 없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리더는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지 않는 리더는 리더됨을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리더이신데 그 리더로 인해 따르지 않고 구하지 않으면서 우리가 리드하려고 한다는 그 자체는 우리에게 주신 리더의 역할을 무시하고 제대로 감당하지 않는 직무유기와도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에게 질문합니다. 리더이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 내 기도의 무릎을 강건하게 해주십시오. 나는 많은 말을 하고 많은 일을 결정하고 바쁘게 뛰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리더의 책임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진짜 리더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지혜를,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사랑을 구하는 리더의 기도. 오늘 여러분과 제 삶 가운데 그렇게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